이번에는 요거 가정용 분쇄기거든요. 어, 요거 가정용 분쇄기 어, 한번 분해 한번 해볼게요. 먼저 요 뒤쪽 피스를 끓으시고 잡선, 잡선으로 넣고, 요거는 어, 잡기판, 요것도 잡선, 요거는 폐기물, 요거는 어, 복합 피피인데 어, 따닥이에다 넣으시면 돼요. 그 복합 피피로 어, 넣으시면 돼요. 요 고무 띄워주시고, 요것도 폐기물. 어, 여기에서 어, 얘를 끓는 방법은, 여기는 이렇게 바로 구십 도로 어, 꺾여 있어요. 얘들은 약간 이렇게 이쪽은 슬라이스가 돼 있고, 요거는 요쪽으로 치는 게 아니고 어, 요쪽으로 이 슬라이스 쳐져 있는 방향을 이렇게 치시면은 얘가 풀려요. 이렇게 쉽게. 어, 여기도 신주가 들어있죠. 요거 고무 띄고, 요거 딱딱이, 고철, 이거는 아마추어 작업철, 요것도 고철. 어, 요거는 망치로 여기를 이렇게 빼시면 돼요. 고철, 요거는 파동. 그럼 요거는 망치로 때려서 어, 빼셔도 되고, 절단기나 이런 걸로 이렇게.
요거는 작으니까 이제 다 부서졌으니까 폐기물로 버리고, 요거는 신줄.